Girl, you ease my mind, you make everything feel fine. When you come for me, it's the best thing in life. Stay here by my side, 'cause I need you all the time. You are the only one for me. Ease my mind all the time, anytime you are around. You're the cloud.
안녕하세요. 임대표의 책잇아웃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자, 오늘 기다리고 기다리던 책이 또 한 권 나왔습니다. 여러분, 제가 개인적으로 너무너무너무너무 좋아하는 작가 송길영 작가님의 책이 나왔습니다. 와, 이 책. 자, 우리가 핵개인의 시대에서 시작해가지고 이제 시대 예보였죠. 그 다음 두 번째 호명사회, 그걸 지나서 오늘 경량 문명의 탄생까지 이렇게 여러분에게 좀 왔는데요. 세 번째 자, 경량 문명의 탄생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임 대표고요. 호주에서 책을 소개하는 책 북튜버가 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함께 나눠보고 싶은 책은 시대 예보입니다. 일기예보처럼 시대를 한번 예보를 해본다는 거죠. 특별히 마인드 마이너, 뭐냐면 사람의 생각과 그들의 어떠한 관심 분야를 갖다 캐내는 그 송길영 박사님의 그 시대 예보 세 번째 시리즈죠. 첫 번째, 두 번째도 너무너무 흥미진진하고 즐겁게 봤는데 세 번째 책 여러분 대박입니다. 또 이 책을 보면서 아, 시대가 이렇게 달라지겠구나 하는 생각들을 합니다. 특별히 봅시다. 거대함은 더 이상 안전을 보장하지 않는다는 거죠. 가볍고 빠르고 적응이 편리한 조직과 개인만이 살아남는 경량 문명의 시대가 되었어요. 핵 개인에서 호명 사회로, 그 사회에서 이제 경량 문명까지 되게 됩니다. 자, 우리 사회의 그런 어떤 중요한 화두 중에 하나가 여러분 희망퇴직이겠죠. 몇 년 전만 해도 희망퇴직은 약간 유동성의 그 위기를 겪는 기업들이 그 단시간 안에 이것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했던, 예를 들어서 뭐 긴급 처방 조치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그런데 최근 몇 년 사이에는 마치 이게 상시 제도처럼 흘러갑니다. 하루가 멀다 하고 대기업들은 희망퇴직자에 대한 뉴스들이 계속 들려오고요. 대상도 10년을 일한 뭐 50대에서 1년차 20대까지 말이 됩니까? 아니, 50대의 희망퇴직을 받을 때만 해도 황당무계했는데 이제는 뭐 20, 30대도 희망퇴직을 다 받는다는 거예요. 그만큼 이게 단순한 어떠한 유동성 확보의 문제가 아니라 조직 자체, 일반적으로 우리가 얘기했던 큰 조직의 의미가 더 이상 크게 좌우되지 않는 시대가 되었다는 겁니다. 세상에나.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모든 생각들과 이런 거대한 변화에 우리는 어떻게 대응해야 될 것인가가 이 책에서 말해주는 핵심 키워드가 되겠습니다. 자, 앞에서 얘기한 것처럼 핵 개인과 호명사회의 혁신적인 키워드들이 있었습니다. 이런 키워드 속에서 이제는 더욱더 새롭게 이제 조직 문화 자체가 새로워져야 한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제 더 이상 우리가 공채라는 얘기를 들었지 못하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뭐 삼성이나 현대나 이런 대기업들도 옛날에 비해서는 확실히 작아졌고, 특별히 은행이나 이런 데는 뭐 거의 다 현장에서 일하는 뭐라 그러죠? 그 은행 지점들이 다 폐쇄되고 없어졌기 때문에 제가 사는 호주도 마찬가지예요. 얼마 전에도 은행에서 뭐 몇백 명 감축, 또 어디에서도 또 몇천 명 감축, 이런 얘기가 수도 없이 들리기 때문에 웬만해서는 그냥 다 나눠주는 게 낫다는 거죠. 내가 그 사람들 다 책임지고 그 사람들이 먹고 살 거를 평생 동안 뭐 평생 직장의 개념으로 살 때처럼 보장해줄 이유가 없는 거예요. 좀 더 그 싼 가격으로 더 많은 외주를 주면서 일들을 갖다가 해낼 수 있기 때문이라는 거죠. 자, 시대의 마음을 캐내는 작가 송길영은 그동안 두 권의 이제 시대예보와 시대예보에 대한 이야기를 냈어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러니까 지능화와 고령화, 뭐 사회적 현상을 좀 이게 폭넓게 좀 살펴보는 거죠. 그러면서 우리의 태도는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평상 직장에 대한 우리가 희망은 버려라. 그런 건 없다 이제. 그리고 조직도 간소화시켜라. 유동화가 문제다. 이렇게 쉽게 쉽게 움직일 수 있도록. 그리고 이게 작아진 조직은 그 개인뿐만 아니라 이제는 뭐 인공지능 뭐 이렇게 뭐 말 안 들어도 다 아시잖아요. 이런 것처럼 극적인 개편들과 기술 변화들이 여러 가지의 우리들의 삶을 온전히 달라놓게 만드는데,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삶의 변화에 민감하게 우리가 따라가지 않으면 내가 도태되고 싶어 도태되는 게 아니라 그냥 자연스럽게 그냥 어느 날 그냥 이렇게 밀려가는 거죠. 가끔씩 이게 호주의 바닷가에 수영하다 보면은 그런 경우가 있어요. 분명히 바로 앞에서 내가 그냥 편안하게 별 생각 안 하고 튜브를 타고 있었는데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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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다 보니까 한참 밀려서 깊은 바닷속까지 가는 경우들도 있거든요. 이런 경우들이 점점 점점 가속화가 될 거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다는 거죠. 자, 산업혁명 이후에 인류는 여러 가지 분업화를 통해서 필요한 물건들을 풍족하게 제공하는 뭐 소위 대량 생산 방식으로 살아왔어요. 그리고 기술이 발달하면서 다루는 영역들은 점점 점점 전문성이 되어졌고요. 여러 가지 발전 단계를 거쳐서 전문가 집단이라는 게 생겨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대학을 나오고 대학을 나오고 박사가 나아지면 그 사람은 그 분야의 전문가다라고 얘기할 수 있을 만큼의 세월이 되어졌는데, 이제 200년이 흐른 다음, 산업혁명 이후에 200년이 흐른 다음에 우리의 모든 것들을 지배해 오던, 200년간 우리를 지배해 오던 중량 문화의 모습은 너무나 버겁고 무겁고, 이제는 이런 것들이 점점 점점 인공지능의 주도하에 속도에 말맞춰서 밀려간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부터는 어떤 것들을 갖다가 움직일 때 즉각 즉각 반응하는 힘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큰 배가 방향을 바꿀 때는 그만큼 오래 걸려요. 하지만 작은 배는 쏙 바꾸는 거죠. 그러니까 큰 배 여러 개를 갖는 게 아니라 작은 배 여러 개를 가지고 부지런하게 필요한 것에 맞춰서 사용하는 시대가 왔다는 겁니다. 자, 송길영 작가는 그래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책의 제목처럼 경량 문명이 시작되었다. 우리가 무슨 농경 문화, 뭐 산업, 뭐 문화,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 다음에 금융, 그것처럼 이제 경량이 시작되었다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그 조직과 말씀드린 것처럼 그런 거대한 그런 그 규모에 이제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특별히 작고 작은 여러 개의 개인이나 단체들이 협업 방식을 통해서 새로운 패러다임을 만들어 간다는 거예요. 이게 뭐라고 얘기하냐면 지능의 범용화라고 얘기하더라고요. 그 다음에 협력의 경량화. 그러니까 지능을 갖다 같이 공유를 하고 서로 작은 사람들끼리 서로 협력하는 협력의 경량화를 만들어서 이 패러다임을 새롭게 만들어 가는 것이 이제 시대가 가야 될 길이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이제 내가 다 아는 것이 아니라 가능한 한 외부에 맡기고 외부에 맡긴 것을 통해서 조금 더 시너지를 얻고 수평적 협업을 통해서 성과를 얻어내는 거죠. 그러니까 뭐 부장이나 과장이나 대리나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이제 이 어떠한 일들을 해내는 데 있어서 이 일들을 협력받을 사람 여러 사람이 동일한 선상에서 이 일들을 갖다가 함께 간다는 겁니다. 자, 이 무슨 얘기냐면 모든 사람이 일상을 함께 공유하는 공동체 중심으로 생활하던 시대가 있었어요. 농사철, 품앗이, 문명이 이제 이런 건 다 저물었어요. 그래서 저마다 각자 가지고 있는 지혜나 각자가 잘하는 부분들을 갖다 잘 결합하고 규모가 잘 연합되어져서 한층 더 앞으로 나아가는 그러한 문명의 시대가 되었다라고 얘기합니다. 이것이 바로 경량 문명의 시대. 거다함의 안전함이 아니라 이제는 인공지능이 핵 개인을 돕고 협력이 많은 협력들을 통해서 작은 단위가 더욱더 깊게 만들어가는 그러한 시대가 되었다라고 이 책에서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책에 이제 여러 내용들이 되게 많아요. 함께 나눌 내용들이 많지만 이제 간단하게 좀 목차를 좀 보면요. 1장은 이제 경량 문명의 출현에 대한 이야기들을 하고 있어요. 이것들 어떻게 만들어질 것이냐. 그리고 2장에서는 경량 문명의 양태. 그래서 이게 어떤 에이전시, 새로운 에이전시가 등락하지만 또 어떤 에이전시는 몰락한다는 거죠. 어떤 미디어 산업은 올라가지만 어떤 미디어 산업은 몰락한다는 이런 얘기들. 그 다음에 3장에서는 경량 조직의 법칙들, 새로운 리더의 뭐 덕목들이라든지 새로운 조직의 기능이나 이런 것들, 기준들에 대한 얘기를 하고요. 또 경량 문명 이제 코리아, K에 대한 여러 가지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제 예를 들어서 우리가 K 컨텐츠 그러면 대부분이 한국 사람이 만드는 컨텐츠라고 생각을 하지만 이제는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K라고 얘기를 한다면 우리 이제는 한국 사람이 만드는 게 아니라 힙하다라는 의미로 이제 우리한테 적용이 온다는 거죠. 뭐 저는 좀 나이가 이제 좀 있으니까 저희 세대는 예전에 주윤발, 그럼 그 홍콩 영화의 주윤발 그냥 이쑤시개 아니구나. 죄송합니다. 그 성냥 입에 하나 딱 물고 롱코트 딱 입고 이게 아주 그 당시는 힙한 거죠. 멋있다는 건데 지금으로 표현하면 힙한 거죠. 이것처럼 K 문화는, K 컬처는 힙한 문화가 되어져서 한국 사람들만 만드는 것이 아니라 전 세계 많은 사람들이 좀 더 이렇게 K 문명, 힙한 문명으로 한다는 거죠.
한국을 방문한 외국 사람들이 이제 몇 가지 사진을 찍는 좀 중요한 그 뭐라 그럴까, 이거 포인트가 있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식당 가면 앞치마 주는 거. 그거 이 사람들은 너무 신기한 거예요. 제가 호주에서 26년 살았는데 생각해보니까 호주에서는 그런 게 없거든요. 가끔씩 있는 데도 있어요. 뭐냐면 이렇게 립스라 그래가지고 갑자기 침이 넘어가네. 이렇게 그 뭐야, 양이 그 뭡니까, 돼지, 그 다음에 양, 소, 립스, 이 갈비뼈 이쪽이죠. 이쪽 이렇게 아주 그냥 소스 듬뿍 발라가지고 먹을 때 옷에 묻을까봐 이제 앞치마 같은 거 살짝 하긴 하는데 이게 그때 빼놓고는 그런 걸 해본 기억이 없어요. 그런데 한국은 뭐 웬만한 국물 요리가 위주라서 그럴 수도 있지만 그게 앞치마 주는 거, 그 다음에 물병에 이렇게 소주 그림 그려 있는 거, 이런 것들이 외국 사람이 봤을 때는 엄청나게 힙하게 보인다는 거죠. 또 5장에서는 무거운 세계의 끝, 가벼운 세계가 시작되어진다. 에필로그 이렇게 해서 책에 좀 차례들이, 목차들이 정해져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책 속에 있는 내용들을 또 한번 읽어드려야겠죠. 왜냐하면 이 책 속에 있는 내용들 다는 제가 읽어드릴 수는 없지만 몇 부분들을 읽어드리면서 이 책에서 얘기하는 것이 어떤 것인지 여러분들이 좀 catch up 할 수 있으실 것 같아요. 먼저 프롤로그에 있는 내용입니다. 모든 이가 일상을 함께하고 공동체 중심으로 생산하던 무거운 문명이 이제 저물고 있습니다. 저마다의 지혜가 각자의 인공의 지능과 결합하고 작은 규모의 모둠으로도 커다란 진보를 만들어 나가는 새로운 문명의 시대가 이제 시작합니다. 무엇보다 그 문명의 혜택을 함께 나누는 수많은 조직의 밑그림이 이제 막 그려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가볍고 빠른, 그렇지만 더욱 깊어지는 문명이 바로 경량 문명의 탄생을 선언합니다. 자, 여러분, 더 빠르고 가볍고 하지만 더 깊어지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을 만나서 내 전화번호부에 뭐 몇 명이 있느니 다 필요 없고요. 그러니까 그냥 만나는 사람 만날 수도 있지만 적은 숫자를 깊게 만나는 시대가 되었다는 겁니다. 자, 1장의 경량 문명의 출현에 있는 내용입니다. 물리적인 통신망을 가지지 않더라도 기간 인프라가 부족한 곳에 살고 있어도 스마트폰을 가진 모두에게 경량 문명이 동시에 도착할 것입니다. 모두가 변화의 중심에서 함께 기회를 맞이할 수 있다는 희망의 신호가 발산되고 있습니다. 빠른 추격자가 아니라 빠른 전환자, fast follower가 아니라 fast changer의 시대가 열리게 된 것입니다. 경량 문명에서는 누구나 어느 곳에서나 변화의 출발점이 될 수 있습니다. 빠르게 fast changer, 빠르게 전환할 수 있는 사람이 이제는 유리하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2장 경량 문명의 양태 중에 있는 내용입니다. 지난 시대의 경험은 이 사회 사람들의 마음속 가속이 미덕으로 자리 잡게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쉽지 않고 죄송합니다. 쉬지 않고 일하는 AI의 빠른 속도 앞에서는 인간은 압도되기 시작했습니다. 새벽종이 울릴 때까지 일터에서 나가고 울릴 때 나가고 밤늦게까지 투잡을 뛰어온 빨리빨리라는 단어를 전 세계에 수출한 한국인들도 이 속도는 따라잡을 수가 없습니다. 남들보다 덜 자고 남들보다 노력하며 경쟁력을 유지해온 이 땅의 사람들은 이제 무력감을 느끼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아무리 우리가 빠르게 살려고 그러고 노력을 해도 AI의 속도를 따라갈 수는 없기 때문이라는 거죠. 그래서 빨리빨리하고 어떤 것들을 이렇게 막 거대하게 막 밀어붙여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작게 작게 나눠서 조금 더 스피디하게 가야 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3장에 있는 경량 조직의 법칙에 있는 내용입니다. 경량 문명은 적은 수의 구성원이 증강되어 스스로 완결성을 가지는 일을 행하는 것입니다. 지능화와 투명성으로 무장한 경량 문명의 조직에서는 음영이 생길 수 없기에 모든 이들이 스스로의 결과를 공개하고 책임지는 시스템을 구현합니다. 문제의식과 직업의식을 가진 소수가 자발적 의지로 극단의 효율성을 내는 문화로 진화하며 감사와 관리라는 중량 문명의 시스템은 더 이상 유효하지 않게 됩니다. 자, 감시하는 문화, 관리하는 문화는 없어져요, 이제. 여러분, 자발적으로 이 일을 효과적으로 하는 사람들에게 더 기회가 올 겁니다. 명심하십시오. 감시와 관리는 이제 더 이상 어떠한 영향력도 끼치지 못하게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엔 4장입니다. 4장 경량문명 코리아에 대한 이야기도 좀 읽어봐야죠. K 경쟁력이 부품에서 브랜드 중심으로 거듭나는 데에는 오랜 시간의 국리, 제품 위에 놓인 상징, 서사가 만들어낸 고유함이 필요했습니다. 이제 브랜드의 주체는 국가에서 기업, 기업에서 개인 단위까지 분화되고 있습니다. 변화의 가장 큰 흐름은 가벼워진 생산과 긴밀해진 커뮤니케이션이라는 경량 문명의 새로운 협업 방식에서 만들어지게 될 것입니다. 네. 확실합니다. 이제는 협업 방식이 만들어지게 될 거예요. 모든 분야에서 이렇게 될 겁니다, 여러분. 자, 5장 무거운 세계의 끝, 가벼운 세계의 시작 중에 있는 내용입니다. 경량은 단순히 무게의 문제가 아닙니다. 가치 체계의 재구성이고 관계 방식의 혁신입니다. 무엇보다 지속 가능성을 향한 설계입니다. 더 적게 소유하거나 더 넓게 연결되는 삶, 덜 복잡하지만 더 깊이 있는 질서, 무엇보다 서로에게 덜 바라며 더 위하는 자세, 이것이 경량 문명의 언어입니다. 사람이 만든 기술이 구조를 가볍게 만들고 사람의 지혜는 의미를 더합니다. 그렇게 우리는 무거운 세계의 질곡을 넘어 더 가벼운 문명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더 가벼운 문명으로 우리는 향하고 있다라는 얘기 여러분 잊지 마시고 맨 마지막으로 에필로그 한 번만 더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장시간 비행에서 제공되는 식사는 출발지가 아닌 도착지 시간을 기준으로 준비됩니다. 출발지의 밤이 깊었음에도 아침 식사가 나오고 피곤이 몰려와도 커피를 권합니다. 비행기 안의 사람들은 아직 도착하지 않은 목적지의 시간에 맞추기 위해 현재의 감각을 거슬러 조율합니다. 경량 문명을 살아가게 될 이들도 같습니다. 새로운 문명의 구성원들은 지금 자신이 서 있는 자리가 아니라 앞으로 닿을 지점을 향하여 몸과 마음을 닦아 나갑니다. 지금의 피로는 미래의 리듬에 자신의 삶을 조율하려는 노력입니다. 경량 문명의 비행은 단순히 점과 점을 잇는 이동이 아니라 새로운 시간의 감각을 익히는 적응과 같습니다. 여러분, 장거리 비행, 제가 있는 이 호주에서 한국까지 가려면 11시간, 뭐 10시간 30분, 뭐 경유해서 가면은 뭐 20 몇 시간도 걸리거든요. 근데 그때마다 저도 느꼈어요. 아니 왜 때도 안 되는데 밥을 주고 막 이렇게 하나. 도착지의 시간에 맞춘다는 거예요. 지금 경량 문명은 이런 것들을 하는 거죠. 미래에 다가올 문명에 대해서 하나씩 맞춰가는 것이 바로 경량 문명의 흐름이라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어떠셨을까요? 시대예보. 여러분, 시대는 우리가 원하거나 원하지 않거나 그냥 다가옵니다. 세상의 흐름과 환경이 그렇기 때문에 문제는 뭐냐면 우리가 거기에 어떻게 맞추느냐예요. 우리의 생각과 몸을 맞추지 않고 아, 나는 그냥 내 스타일대로 살겠어 라고 얘기를 한다면 여러분 나중에는 결국 나는 저 뒤로 도태되는 삶을 살 수밖에 없습니다. 시대예보 경량 문명의 탄생, 오늘은 여러분 여기까지고요. 이 책 여러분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그다음에 임대표의 책잇아웃은 열심히 시대 흐름을 쫓아가 보겠습니다. 다음에 다시 만나요.
You make everything feel fine. When you come for me, it's the best thing in life. Stay here by my side, 'cause I need you all the time.